야, 눈빛 장난 아니다, 너 지금.
응.
응, 겁나 싸가지 없어 보이는데?
어? 다리가 이게
개구리 같아. 야, 오랜만에 동생도 이쁨 좀 받겠다는데 가만히 있어, 이 눈치 없는 새끼야. 동생도 이쁨 좀 받자. 가만히 좀 있어라. 나쁜 놈아. 응? 엄청 쌤나.
이게, 이게 정말 이게 오 년 만에 이런 나에게 이런 기회를 주네, 네가. 응?
야, 눈빛 장난 아니다, 너 지금. 너 미쳤냐? 나 왜 그렇게 보냐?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눈빛, 어, 또, 또, 또 괜찮아졌어.
아, 웬일로 루비가 이러고 있어서 이러나?
그러니까 절대 이러지 않으는데.
응, 배 보여줄 애가 아니지 이러고.
깨솜이. 이게 이쁘다고? 겁나 싸가지 없어 보이는데?
아이고, 우리 천사.
천, 저 얼굴 보고 천사란 말이 나와?
천사.
어떻게 봐도 엄마니까 참아주는 눈빛인데? 내가 했으면 눈으로 쌍욕을 날렸을걸 저거?
응.
어이구. 저거 엄마 앞에서는 더럽게 착하네 저거.
아이고.